게임 고양이 매요.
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고양이TV의 게임고양이입니다. 후후. 오늘은 제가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바로 우리 이제 저희의 멤버가 되실 바로 게임고양이 우리 멤버가 한 명을 더 삼았습니다.
형제, 형제.
지금 제 마음대로 못 움직여요, 마우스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빨리 움직이라고. 저기로 가.
알겠습니다.
땅굴론가 흙굴론가 거기로 가.
네, 이번엔 협동을 할 건데요. 저희 시작 먹으시, 잠깐만요, 좀비. 잠깐만요.
응.
자, 여기 앞에서 하면 떨어지지 않을까요?
싸우자.
아니, 싸우지 말고 전투의 민족이 아니잖아요.
여기 말랑가.
아니, 우리 이사해야 된다니까, 아저씨.
됐다?
아저씨. 자,
흙으로 저기 막아야 돼.
아니, 괜찮아요. 일단 이거 아니, 그냥 앞 나갑시다. 좀비를 일단 유인해요, 유인, 유인. 아이, 진짜 전투의 민족 몰라요? 스파르타 같이.
야, 너 그러다가 죽는다.
아, 자,
진짜 죽어, 죽어, 죽어. 아, 죽어!
제 친구라서 반말했습니다. 건방지죠? 아니, 저기 봐. 저기 뒤를 봐. 뒤를 봐. 네가 마우스잖아. 자, 그렇지.
티. 우와!
자, 여기 봉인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치트를 한번 탁 하고 써주면 이제 저 친구가 바로 줄 거야. 이 좀비, 이 친구가, 정말로 빨리 죽을 거예요. 일단 채팅에서, 이걸, 아이. <laughs> 이렇게 지금 제가 짚어지고 있죠? 지금 초보라서 그래요, 이 친구가.
이거?
네, 그렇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아, 제가 뭐, 안 돼! 안녕하세요!
야, 이놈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너 죽었니? 안녕, 죽었네.
죽었습니다. 그는 죽었어요. 아, 뒤에!
그는 죽었다. 안 돼!
파쿠르에서 내려가도록 하죠. 일단 용암에 닿으면 물처럼 그렇게 돼 있대. 저기 봐보세요. 용암 봐보세요. 용암으로 이동. 아, 하고 쭉 빠져나가야 하는데.
응?
죄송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또 밤이네요. 자, 제가 짚어주는 이유는 이 친구가, 여러분들 제가 채팅 잘 못 봅니다. 오늘 채팅을
시간? 성우.
잘 못 봅니다.
나?
좀 인사하시는 것도 제가 잘 못 보니까 좀 제발 네, 삼가주세요.
짠. 나 잘해.
자, 됐죠? 잘했어. 제 친구가 마인크래프트 PC는 처음인가 봐요.
응, 아니야.
모바일만 했잖아. 던지지 마. 안 돼.
아, 더러운 데의 소리가 나는다. 이제 옆으로 꺾어봐, 옆으로. 안 돼, 마녀는 못 이겨! 마녀는 못 이겨. 나무를 캐야 해.
장지창! 왜?
나무를 캐야 해. 우리 인성 전투의 민족이야?
아니야! 가자!
그래, 가자.
와!
야, 더러운데 인성이 더러운. 야, 여기 피라냐. 야, 마녀 못 이겨.
야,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야, 도망치자, 도망치자.
일로 와. 아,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봐봐,
동마법 있다.
아,
죽었어?
죽었어. 나무를 캐야죠, 친구. 저기 나무 보이시? 아니,
우리 이러다가 다 써.
일단은 저기 나무를 캐러 가. 아, 이 나무 말고요. 우리 집이 지금 흙덩어리로 돼 있는데 장난하십니까? 네?
아, 야, 우리 이러다.
예쁜 나무집에서 살아야죠.
익사자, 재밌어.
아니, 오늘 컨텐츠는 아니, 나무를 일단 이걸 캐.
익사자, 재밌음.
아, 그냥 집 갑시다. 야, 도둑길을 만들어야 됐어요. 이러다 달겠어요. 다 달아요.
익사자, 재밌어.
아니, 장난하지 마.
익사자다, 익사자.
야, 아니, 익사자한테 먹히기 싫다고. 아,
<laughs> 익사자다, 익사자.
아니, 저기
<laughs> 재밌는 익사자.
지금 이 친구가 장난기가 많은 친구기 때문에 제가 채팅 잘 못 보는데, 제가 채팅 잘 못 봅니다. 이렇게 하면 돼.
부술까?
아니, 지금 내가 카메라 잡고 있는데 이 틈을 타서 지금 장난 아니? 장난 아니? 장난치지 마세요. 이제 지금 제가 카메라를 잘, 아!
알았어요. 이거 못 올린다.
<laughs> 아니야, 괜찮아, 친구.
친구야, 우리 이거 남 부수기 전에 돌도끼가 부서질 것 같아.
왜? 아니, 그니까 흙글로 일단 가보자. 친구, 친구, 아니, 네가 잘 해줘야지. 아, 마우스
어, 곡괭이! 야, 잠깐만, 곡괭이로 돌캐, 돌캐.
아니, 아니, 우리 집이라고 좀!
아, 제발.
좀 점프. 잠깐, 여기 밑으로 내려 닭 탈출할 수 있어서 닭장이거든. 이게 저긴 닭장을. 아니, 안 돼. 내가 컨트롤.
알 가져가야 되는데.
아니, 나중에 가져와. 더 많을 때가 좋아. 마이크, 얘 밑으로 내려가. 그리고 저기 옆을 봐봐. 옆. 그거, 문이 있잖아. 문,
뭐?
거기 옆에. 아, 이 친구가 거의 왼쪽, 그렇지.
드디어.
그리고 이제, 이걸 눌러봐.
누를게. 돌,
잠깐, 돌고 말고 이거 눌러봐.
돌도끼,
나무 잠깐, 우리가, 야, 이거 봐봐.
벽돌.
아니, 잠깐만. 도구에서, 아니, 여기서 이 막대기를 만들어. 이 눌러, 눌러. 아니, 이걸 제가 짚어주는 우리, 아니, 그걸 여기 있다.
해. 그럼 얘 바뀌었어. 그리고 이걸
응.
여기에다 자갈.
어디 여기?
그리고 이 자갈을 버려.
응.
어차피 자갈 필요.
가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돌을 만들 거예요.
돌도끼, 돌도끼, 돌도끼.
돌도끼, 돌도끼.
재밌는 돌도끼.
그리고 이 돌도끼도 버리자. 어차피 새 거 쓸 거잖아.
응.
그치?
너 금검 있니?
그런 거, 있어.
이 왜 했어?
버리고,
이미 안 버렸는데?
버리고, 그리고 이제 새 도끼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이거 다 캐야 돼요. 아니, 잠깐만요. 진짜. 이거 안 먹어지구나. 일단 침대부터 캐가자.
침대를 왜 이렇게?
캐. 이 쓰레기가 엄청 많네. 필요 없고, 어차피. 슬라임 혹시 모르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 이렇게 많지? 이걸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이것도 갖다 버려.
버려요.
이제 우리한테 필요 없는 쓰레기. 이제
야, 가져가야 되지.
나중에 이사할 때 가면 되잖아.
곡괭이.
하고 이제 우리 이걸
우리 철문도 만들어야 되지 않아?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이거 어려움 아니지?
어려움 아닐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아니 마인크래프트 초보하는 것 입니다. 아니 막대 말고 이걸 눌러.
응.
마크 초보 친구. 이걸 눌러. 그럼 이걸 꺼내. 잡아. 그리고 여기에 놔.
놔.
그리고 자갈을 이쪽으로 클릭. 그럼 배 터져.
비켜. 됐다.
그리고 이제 이걸 설치하자. 아니, 그쪽 말 안쪽에, 안쪽 조금만 더. 아니. 이렇게 설치하고, 그리고 이제 쓰레기 좀 버리자. 이 쓰레기를 이제 버리자.
쓰레기를 물가에 버리면 어떡해. 야, 좀비 있어.
아니, 괜찮아.
아, 잠깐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모래도 캐야 돼. 모래로.
야, 익사자다, 익사자.
야, 옆으로 돌려봐. 자갈을 봐봐. 자갈. 그리고 내가 앞으로 가서 저 모래를 캐. 아, 저기 모래 있네. 모래 있는 쪽으로 가.
모래 있으면 좋아?
모래로 유리를 만들 수 있거든.
그래?
캐. 오른쪽. 그렇지. 그리고 먹고. 아, 안 돼. 야, 위쪽을 캐. 위쪽, 위쪽, 위쪽.
왜? 왜?
아, 그래. 이 싸자 따라온단 말이야. 물기 따라서.
빨리, 빨리!
아니, 네가 캐야지.
아! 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빨리 오라고! 아!
자, 30창을 죽여. 됐지? 자, 빨리 이제 이렇게.
아니, 위에 가서 캐. 불안하다고.
불안해? 밑에도 익사자. 여러분, 익사자는 피라니아 같은 생물체입니다. 좀비류에 속하죠.
좀비가 물에 있으면 바로 익사자로.
익사자, 아니, 오래 있으면 익사자 돼.
어, 맞아. 나 익사.
내가 과학 실험 해봤는데 그렇게 돼. 영상이 안 올라갔지.
존댓말. 냠냠냠. 맛있는 익사자. 헐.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며.
야, 거기, 야,
아니, 꺾지 마, 꺾지 마.
야.
뒤로 가. 아니, 우리가 가야 돼. 1인칭으로 해줄게. 아니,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저쪽. 앞으로 직진. 자. 왜? 부부부부. 어프, 어프. 자.
어프, 어프?
아니, 잠깐만.
어프.
아니, 그만 좀 해. 아, 너 나랑 그냥 바꿔. 아니, 키보드 닌 아예 모르겠구나. 오케이. 아니, 저쪽 옆을 좀, 그렇지. 나무집으로 가봐.
조약돌?
아니, 네가 마우스를 잘 못한 거야. 이 왼쪽. 그리고 거기에 황금검 말고 우리가 뭐 일단 침대 꺼내봐.
금검?
침대 보이잖아.
침대, 침대, 침대 여기 있다.
아니, 여기 이걸 이렇게. 그래. 그리고 이제 창을 닫을게. 그리고 여기 설치를 해야 하는데, 아니, 바깥쪽에 침대 밖에서 자면 좀 그렇잖아.
이게 뭐하니?
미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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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거기 때려 소환해. 아니, 설치 못했니? 왼쪽, 왼쪽.
그러니까 안 되잖아.
왜 안 되지?
아, 왼쪽이야? 왼쪽!
미안, 미안. 오른쪽, 오른쪽 클릭 됐다. 아, 그 초보들이었습니다. 뭐야. 리스폰 지역 설정 밤에 하지 않을 때. 야야야, 그리고 이제.
익사자한테 가자.
아니, 왜 저 오른쪽도 아니지. 야야, 아니, 저 작업대. 야, 오른쪽 클릭. 작업대, 오른쪽 클릭. 아니, 작업대.
작업대 오른쪽에.
저기, 저기. 진짜. 오른쪽 클릭. 여기 짚어보세요.
싫어요.
그리고, 우리 배너 만들 수 있니? 제가 나중에 만들고, 지금, 필요한 게,
배 없는데?
아니, 배너, 배너. 안 돼, 그거 만들면 안 돼.
배너가 뭐야?
아, 있어. 깃발 같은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만들어?
우리가 모래를, 우리가 화로 만들어야 돼. 아니,
화로?
눌러!
룰루.
한 개 더 만들어.
쏘다! 뭐 만들어?
한 개 더 만들어.
그리고 X, X, X.
한 개 더 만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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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 자, 자. 그리고, 아, 아니, 아니.
여기?
그쪽에 하나 소환. 그리고 위.
둘.
그렇지. 좋았어. 여기, 아니, 이 오른쪽 클릭. 아니, 아니, 에이, 오른쪽. 그리고 여기 돼지 모래도 있다, 너.
왜?
모래. 그리고 좀 나무 좀 쓰게.
아!
아, 뭐야. 아, 맞다. 익사자 비 오면 나오거든. 치트로 없애면 될까? 기다려봐. 좀 빨리. 아, 소리 봐.
다가! 도와라!
<laughs> 멀뚱멀뚱.
아니, 왜 썩은 고기를.
아, 괜찮아. 이렇게 하고, 예, 다 오른쪽, 오른쪽 클릭.
응? 여기 아닌가?
저쪽, 아, 그렇지. 그쪽에.
여기.
예, 그리고, 목재를, 아니, 나무를 여기 넣어. 그럼 이게 유리가 돼. 아무튼, 그렇지. 치트를 좀 쓸게. 여기 눌러봐. 그리고,
시간?
시간을 낫으로 일단 바꿔. 이거. 그리고 됐고, 그럼 날씨가 맑아집니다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눌러. 클릭. 날씨 클릭, 맑음 클릭, 옆에 쪽 클릭. 그렇지, 됐지? 자, 자, 이렇게.
안 돼. 됐네. 익사자한테 갈, 마녀한테 갈까?
왜? 싸우게? 아, 마녀는 좀 아직은 좀 그건데. 그리고 우리 이제 집 지으러 가자. 아니, 집 지으러 가야 된다고.
야.
어? 아, 저기 앞에, 앞에. 아, 그렇지. 우리 정말. 자, 앞으로 갑시다. 그리고
여기 잠깐. 잠깐만, 잠깐만.
목재! 아니, 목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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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 꺼내!
아, 잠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목재를 꺼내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유리가 여섯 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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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유.
다다, 다다. 그리고, 우리 이제,
황금검?
아니, 황금검 말고 이걸 꺼내.
이걸 꺼내서 여기 이제 지어야 돼, 집을.
여기. 그래, 이제 집 지어야 돼.
짜자자자자자자.
그렇지. 대충 그렇게 지을 건 일단 싸, 싸.
마인크래프트, 마인크,
야, 저 옆, 저쪽. 아니, 거기도 싸.
마인,
그래, 프.
크래프트. 됐다?
딱, 그리고 저쪽. 짜짜짜짜짜, 저쪽 봐봐. 이쪽 그냥 싸. 아이디야! 아, 침대 밟으면 되는데.
아, 이 피나. 침대 밟으면 안 돼?
침대 밟으면 데미지 안 달걸?
진짜로? 한번 해보자.
도전이 높아. 잠깐, 잠깐, 저기, 옆, 아, 알겠어. 내가 그냥 할게. 아니.
침대 아닌데?
아, 아니, 침대 말고 딴 데 밟. 일단 쌓자. 그래서 우리.
그리고 저기 봐.
침대로 점프.
점프를. 어?
오, 반피 달았다.
별로 안 다는데 침대는 별로 안 다. 근데 슬라임 블록이 끝판왕이 지금. 자, 하고 싸! 오, 그렇지. 이러면 피가 별로 안 다. 삼겹살 한 개 먹어주자. 열심히 일했으니. 오른쪽 클릭. 됐다. 맛있어. 떨어진다. <laughs>
반피밖에 안 다네.
자, 이번엔 두 개 가자. 하나, 둘, 셋.
와! 야, 피 하나도 안 달았어, 아까 전에. 됐다.
됐다.
야, 삼지창을 꺼내면.
그리고 저쪽 캐자. 아, 마라.
아!
하고 여기 문을 만들. 캐, 캐, 아니, 캐, 캐.
잠깐만, 곡괭이로 캐게.
캐. 아, 나무야. 나무잖아. 도끼로 캐야지. 야, 나무를 곡괭이 하고, 아니, 그렇게 하고 이따 나가봐. 그리고 우리 흙글로로 다시 돌아가자. 흙글로.
흙을로?
흙글로 옆이잖아, 바로.
흙, 흙.
아니, 거기 그건 닭이고. 아, 때리지 마.
우와, 쿠키 닭고기.
오늘 치킨으로 먹자.
익다다다, 익다다.
아니, 뒤를 봐봐. 웃겨라. 아니, 그쪽 좀 위로 올려.
와, 석탄이다!
아니, 장난 아니?
석탄! 석탄 캐자, 석탄!
아니, 지금은 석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사를 해야지, 일단.
이사했잖아, 저기로.
아직 나무, 저 흙 굴러 있는, 아니, 점프. 아니, 아, 옆을 봐봐, 옆, 옆.
점프.
에이씨, 옆, 옆.
옆을?
옆을 봐. 그리고 이걸 클릭, 아, 그렇지. 캐.
야, 됐다.
나중에 저 하루도 옮기고 내가 나중에.
아, 지금 곡괭이를.
아니, 그거 캐면 안 돼. 우리 농작물 다 자라면 빵 먹어야지, 빵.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내가 이걸로. 그렇지.
됐다!
됐다. 그리고 여기 거 유리 꺼내, 꺼내.
유리. 잠깐만, 유리. 13개나 만들어.
13개 그치? 하고 X.
헛, X. 여기에다가 하나.
아니, 캐. 아, 유리는 그냥 부셔야 돼.
안 좋아.
근데 창밖을 보이라. 창밖을.
잘 쌓아야 돼. 유리는 안 부서져. 아니, 부서져도 안 줘.
맞아, 안 줘. 아니야, 근데 방법이, 얘 뒤로 가서 봐보자. 저기는 그냥 목재로 하자.
참나무 목재.
아,
아,
에.
그래. 됐다?
아, 여기에서
여기서 유리로 됐다?
여기에서 못 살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지붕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왜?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하, 오케이. 됐어.
잠깐만.
또?
됐다?
이렇게 덮을 거야?
됐다?
나무 캐.
참나무 목재가. 어, 잠깐만! 잠깐만! 너!
왜?
있을 수도 있어.
뭐, 아예 없어. 아예 없. 아, 없어.
아무것도 못 만드네. 나무 캐자. 익사자 죽이자.
아, 익사자 데미지 강, 데미지가 원. 아니, 저, 아니, 익사자 키따 욕심 부리지 마. 그렇지, 거기, 그렇지, 거기, 그리고 거기. 여러분들 채팅을 제가 잘 못 봅니다. 여러분들.
맛있다.
위에 봐봐. 어, 뭐야, 렉 뭐야? 방금 렉이 엄청났네. 아니, 내 이까 아니, 뒤에 봐봐.
어?
아, 아니, 뒤에 봐. 아이, 저, 집 우리가 만든 집 쪽을 봐봐. 그리고 가. 아, 불편하네.
아직 참나무 목재 하나도 못 만들어.
아니야, 진짜 많이 만들 수 있어. 지붕 덮을 만해. 덮을 수는 있어. 작업대를 클릭! 아니!
촉대! 헛!
아니, 계속 눌러. 그리고 그래, 내가 창 닫을게.
아,